우당탕탕 영어교실 칠십오 강입니다. 오늘 제목은 맷돌에 갈린 영어. 과연 이 깊은 맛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것인가? 이건 제가 만든 말이 아니라 댓글에서 가져온 표현이에요. 너무 공감이 돼서 오늘 가볍게 맷돌 영어 맛 좀 보실 텐데 진짜 여러분 대단합니다. 제가 진짜 공부하면서 뭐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어떻게 이렇게 설명을 잘해주시지? 계속 감탄을 하면서 똑같은 그런 댓글이 있어요. 매일 감탄을 하면서 봅니다. 저도 인강을 볼 때마다 감탄을 하면서 보거든요. 오늘은 조금 설명이 길어서 제가 일 점 이오 배속으로 해봤어요. 이게 굉장히 들을만 하거든요. 일 점 이오 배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보실게요.
그리고 여러분, 어떠한 소중하고 귀한, 소중한, 그 다음에 자주 오지 않는, 자주 오지 않는 기회를 놓치다라고 할 때는 원어민들이 항상 miss out on something 구문을 써요.
이거 배우는 거 이거.
miss만 쓰는 게 아니고요. 그때는 miss out on something이라고 꼭 써요. 자, 여기서 차이를 말씀드릴게요. miss는 단순히 뭐를 놓치다라는 얘기예요. 뭐냐면 miss the train. 뭐죠? 기차 놓쳤다는 얘기예요.
또 오죠, 또 오죠.
그런데 miss out on something이라고 하면 어떤 기회를 놓치, 놓침으로써 그 기회로 인해서 내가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혜택이나 이런 걸 다 놓치는 이중적인 뜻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롯데백화점에서 이번 주말에 세일을 해요. 칠십 퍼센트 파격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광고를 하냐? 롯데백화점에서는 don't miss라고 하지 않아요. don't miss out이라고 그래요. 혹은 don't miss out on the sale 이렇게 표현해요. 왜? 칠십 퍼센트라는 이 소중한 기회를 해서 놓쳐버리게 되면 싸게 돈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enjoy benefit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don't miss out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이 회식 같은 거를 가기 싫은 마음이 한편에 있는가 하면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안 가면 혹시 자기들끼리만 중요한 정보를 공유하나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걸 영어로 포보라고 그래요.
포모, 포모. 어.
FOMO, 포보가 아니고 F O M O. 이게 뭐의 줄임말이냐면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그러거든요.
Missing out이에요.
Fear of missing out. 요즘 현대인들이 이 포모에 시달린대요. 그래서 내가 회식에 안 가면은 좋은 정보를 알 수 있는 기회 같은 걸 다 번번이 놓치게 되겠죠. 그러니까 miss out 맞죠? 느낌 오셔요? 좋습니다. 그럼 miss out 예문을 몇 가지 더 준비를 했는데 아주 좋은 예문을 원어민 쌤하고 같이 해서 한번 공유해 볼까 싶은데 뭘 한번 할까요? She tried. 그 다음에 everything. 그 다음에 she came across. 그 다음 문장 끊지 말고 한 문장으로 because she didn't want to miss out.
정말 원어민스러운 문장인 것 같아요.
자, 이때는 오히려 she tried everything on she came across. 오늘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하면 come across라는 게 우연히 발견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옷가게를 가든지 아니면 어디에서 눈에 보이는 족족 다 걸쳐봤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she didn't wanna miss out. 열 가지 옷이 있는데 다 입어봐야 그 중에 세 개는 막 정말 딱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안 입어봄으로써 그 기회를 놓쳐버리는 거잖아요. 따라서 because she didn't wanna miss out이라고 해요. 이런 영어를 국내파 학습자들은 거의 못 씁니다. 이게 굉장히 native 영역이라는 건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채워가자고요.
아, 저도 뭐
그 다음에 또 하나 예문 한번 볼게요. 음, 이런 거. I'm constantly, constantly는 all the time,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끊임없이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checking my feed. 그 다음에 on Instagram. 그 다음 because I don't want to I don't want to miss out on any new trends. 자, 이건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분이 정말 이십사 시간 잠잘 때 빼고는 계속 인스타 feed를 계속 checking 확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저는 새로운 트렌드를 놓치고 싶지 않다는 얘기죠. 이 남성은 일본 의류를 굉장히 좋아하는 남성이거든요. 그리고 일본 각종 편집샵이나 이런 브랜드 다 그 follow를 해놓고 끊임없이 습관적으로 인스타 feed를 확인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새로운 옷이 나온 트렌드를 놓쳐버리면 그걸 못 사입지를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너무 좋은 건데 sold out 될 수도 있고요. 그럴 때도 I don't wanna miss out on any new trends라고 그래요. 정말 멋진 표현이 아닐 수가 없죠. 그죠? 또 miss out 하나만 더 어, 한번 해볼게요.
세 번 진짜.
아까 했던 예문입니다. Don't miss out. Don't miss out. 그 다음에 on the 과장된 말인데 fantastic, fantastic bargains. 그 다음에 in our summer sale. 광고 문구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희 여름 세일에 있어서 이 멋진 bargain, 저렴한 물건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꼭 오세요. 이런 말이죠. 그래서 don't miss out on the fantastic bargains, B A R G A I N S, in our summer sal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miss out 진짜 좋은 표현이죠? 꼭 알아두시면 좋을 표현인 것 같고요. 어, 이제 다 했기 때문에 성우의 음성으로 영어 한번 들어보시죠.
하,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재호 선생님의 인강을 들으면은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마치 그러니까 이 뭐랄까 하, 이게 설명, 설명이 어려운데 그거예요. 그러니까 꼭 저를 만나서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그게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보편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뭘 못하고 뭘 이해를 못하는지 잘 아시기 때문에 miss out, 여러분 이런 겁니다 뜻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뉘앙스 문제도 강하기 때문에, 왜냐면 이게 뉘앙스 문제거든요. miss랑 miss out 생각보다 뜻이 크게 저는 차이가 안 난다고 보거든요. 근데 원어민들은 don't miss라고 안 하고 계속 miss out, miss out 그러잖아요. 그쵸? 심지어 우리가 쓰는 FOMO, FOMO도 fearing of missing out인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miss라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이게 miss out, 이게 뉘앙스를 전달하기 위해서 예문도 세 개나 또 인강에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에요? 단순히 이 사람이 인스타그램 아까 예로 들어보면은 feed를 계속 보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약간 제 생각에는 거의 집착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이 트렌드를 놓치면 큰일 날 것 같아. 그러니까 단순히 어 나 그 게시물 못 봤는데 이게 아니라 이거 놓치면 어, 나는 스트레스 너무 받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나오잖아요. 소중한 기회를 놓치다. 이럴 때 miss out on something이라고. 하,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책도 너무 좋지만 당연히 책은 그냥 기본 근간이기 때문에 딸딸딸 다 외우셔야 되고, 인강을 우리가 합쳐봤을 때 책 예문보다 적게 잡아도 제가 볼 때 한 세 배에서 다섯 배? 다섯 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인강을 보면은. 그 다음에 김재우 선생님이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학습 효율이 몇 배 높다. 열 배 높은 것 같아요. 열 배. 그래서 제가 요거에서 갖고 온 거예요. 여기, 여기 이제 여기 아이디가 안 나왔는데 S님께서 김재우 선생님의 묵직한 맷돌에 갈린 최고의 영어 맛을 보게 해주셔서 감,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A님 이렇게 알로 최님께서 외국에 살고 계시는데 너무너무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표현이 유독 많아요. 이 리뷰가. 저는 미국에 살고 있는데 저는 해외에 체류 중인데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런 사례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 김재우의 영어회화 백 책은 진짜 딸딸 외우시는 건 기본이고 그거를 쉽게 딸딸 외우시려면 김재우 선생님 인강을 들으셔야 됩니다. 정말 you shouldn't miss out on his lecture라 그래야 되나요? On this opportunity. 전 진짜 이때야말로 미스가 아니라 miss out이네요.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생각 못 했는데. 그래서 오늘도 우당탕탕 도전을 해보면은 여러분 저는 계속 이건 강조해야 돼요. 저는 영어 선생님도 아니고요. 저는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하는 학생이고요. 근데 좀 성격이 밝고 쾌활하고 외국에서 살아본 적이 있고 콩글리시를 자신 있게 쓰는 사람이다. 그래서 콩글리시도 소통이 된다. 근데 어, 결국에는 이렇게 모범 답안을 써야 우리가 듣기가 잘 되고 더 뭐랄까 더 뭐랄까 효율 높은 영어를 구사할 수 있고, 그냥 콩글리시를 계속 구사할 수 있을지언정 그것만 계속 고수하면 어떻게 된다? 듣기가 죽어도 안 된다. 오늘은 제가 좀 자랑할 부분도 있습니다. 해볼게요. 저녁 사줘서 고마워. I really appreciate that you buy me a dinner, buy me a dinner, or 그래도 되고 thanks for the dinner 간단하게 그래도 되겠죠? 근데 anyway, by the way, 어? 진짜 우리 집 가서 커피 안 하려고? You don't wanna come to, you don't wanna come our home for coffee? 저는 예전 같았으면 you don't wanna drink coffee, 어, 뭐 by coming to 뭐 our house 뭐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for를 조금씩 이제 김재우 선생님 인강을 들으면서 아, 이 for를 잘 써야 되는데 for를 쓰면 간단하게 하는데 for coffee? 이게 되기 시작했어요. 예전 같으면 안 돼요. 저는 근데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인강을 아직 제대로 씹어 먹지 않았습니다. 쭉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게 우당탕탕 찍으려고 요거 한 바퀴 다 한 다음에 씹어 먹을 거예요. 하, 그 순간이 너무 기대가 돼요.
진짜 우리랑 저녁 같이 저녁 안 하려고? 지난번에도 사장님 제안 거절했잖아. 어? 어, you don't wanna you don't wanna have a dinner with us this time again? 뭐 그럴 것 같아요. Last time you do you remember that you turned down? 저는 여기서 사장님은 여기서 CEO, 오너 이런 거 안 합니다. 여러분, 보스라고 합니다. You turned down the boss suggestion last time. 뭐 그럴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내 여자친구의 친구랑 진짜 소, 소개팅 안 할 거야? You don't wanna you uh, are you sure about that? You don't wanna uh, have a blind date with my girlfriend's uh, friends of my girlfriend? 이랬을 것 같아요. 어? 어, friends of my girlfriend? 그렇게 하면 되나? 그 다음에 지금 적금 계좌 안 만드실 거예요? 아, 이거 적금 계좌는 뭔지 모르겠어요. You don't you don't wanna really uh, open your one bank account right now? 시중은행 중에서 저희 금리가 제일 세거든요. Our uh, interest rate is the best compared to the other banks. 저는 그랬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많이 오늘 또 콩글리시 냄새가 나네요. 제가 하고도. 이제 모범 답안 볼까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제가 한 영어의 한 뭐 사십, 오십 퍼센트는 콩글리시일 거예요. 근데 이래도 다 알아는 들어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못 알아들어요. 왜? 그 다음에 지금 스피드보다 더 빨리 말할 거기 때문에 원어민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표현을 덩어리로 익히지 않으면은 그들이 말하는 걸 못 알아듣고 못 알아들으면 이 순환이 안 만들어져서 영어 학습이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할까요? Thanks, thank you, thank you for dinner. 그랬네요. Thank you for dinner. 어, 그 다음에 are you sure 배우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거든요. 저는 이제 do you really want라고 했죠. 그냥 are you sure는 못 쓰는 거예요. 아, 요때 아까 제가 are you sure about that? 그랬어요. 어? Are you sure you don't wanna come up for the coffee? 여기서 아, 그러니까 우리 집을 come up 이 층 사나? 아, 이것도 뭐 인강에 설명이 나와요. 그러니까 집도 얘기를 안 했어. You don't wanna come up for coffee? Come up, come up for coffee? 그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러분 이건 돼요. 뭐 come still 뭐 I just said, you know, you don't wanna why don't you come our home for coffee? 저는 그랬지만 그런 식으로 말했지만 요렇게까지는 아직 못했지만 for coffee까지는 된다. 그 다음에 are you sure you're not going to join us? 그러니까 join us 이거 쓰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정서상, 느낌상. For dinner 또 나왔죠. For 여러분 밥 먹듯이 쓸 줄 알아야 됩니다. You turned down the boss. 아, 시- 저는 여기서 아까 뭐랬죠? 제안이라 그래서 suggest, suggestion을 썼는데 그런 거 쓸 필요 없다는 거예요. You turned down the boss last time too. 어? You should remember that 이러면서, 그렇죠? 그다음에 뭐요? 어, are you sure you don't wanna go on a blind date? 저는 have라 그랬는데 go on 맞겠죠? Go on a blind date with my girlfriend's friend 그랬네요. 그렇죠? 여자친구의 친구니까. 그러니까 그럼 되겠고 그다음에 마지막은 Are you sure you don't wanna open a saving? 아, 적금, 저금하다 할 때 적금 saving account we are offering. 아, 그러니까 이게 은행에서 말하는 거니까 we are offer 이걸 쓸 주어를 잡아야 되는데 저는 그랬죠. 저는 그냥 그거죠. 금리를 주어로 잡아버렸네요. 그렇죠? We are offering higher interest rates than 아, 비교급으로 최상급 표현하기 than anyone else. 저는 compare to 썼죠. 근데 한국 사람들 compare to 진짜 오지게 많이 쓸 거예요. 이걸 써야 되는데. We are offering higher interest rate than anyone else. You should right now open your own account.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한번 쭉 읽으면서 복습하면서 끝낼까요, 여러분? Thank you for dinner. Are you sure you don't want to come up for coffee? Are you sure you don't wanna you don't wanna you don't wanna come up for coffee? 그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어, are you sure you you're not going to uh, you're not gonna join us for dinner? You turned down the boss last time too. 그다음에 삼 번은 뭐예요? Are you sure you don't wanna go on a blind date with my girlfriend's friend? 사 번은 뭐예요? 이런 거 읽으면서 전 좀 뿌듯해요. 그냥 제가 뭐 발음도 좋은 것도 아니고 뭐 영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 한 번에 읽을 수 있잖아요. 이게 여러분 되게 키예요. 한 번에 읽을 수 있냐 없냐. 그러면서 원어민 음성 들어보시면서 쭉쭉 따라 하셔야 돼요. Are you sure you don't want to open your uh, Are you sure you don't you don't want to open a saving account? We are offering higher interest rate than rates than anyone else. We are offering higher interest rates than anyone else. We are offering higher interest rates than anyone else. 어렵네요. We are offering higher interest rate than anyone else. Rates than rates than anyone else. 안 되는 거 계속 repeat 하셔야 돼요. Repeat. 그다음에 여러분 이제 interest 이제 이자다 이런 거 모르면 영어 잘할 방법이 없어요. 뭐 데이트 뭐 블라인드 아 blind에서 뭐 합성 이렇게 합쳐져서 만든 말이니까. 어? 요번에는 뭐 이런 거 보면 여러분 뭐예요? 이거 보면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요번에는 어려운 단어가 솔직히 interest rate 정도, account 정도 빼고는 없어요. 근데 뭐예요? 여러분 결국에 interest rate, account 이거 모르면 영어 잘할 방법 없다. 그래서 이렇게 자주 쓰는 단어만 알려주는 시스템이 뭐다? 영어 독립 단어. 전 세계에서 어휘 학습관에, 어휘 학습관에서는 가장 완벽한 시스템. 영어 독립 단어. 네이버에서 검색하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저희 링크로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게 뭐예요? 멱법칙을 알아야 되는데 원어민이 사만 개를 안다니까요. 대학을 나오면은 일반 원어민은 이만 개 안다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적어도 이만 개는 외워야 되는데 우리는 원어민이 아니니까 이만 개 안 외워도 되거든요. 그럼 그럼 몇 개를 외워야 되냐? 만 개는 외워야 돼요.
진짜 미니멈 오천 개. 정말 기초 회화만 하고 싶다면 삼천 개. 왜냐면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했잖아요. 여기 어려운 단어가 없잖아요. 그쵸? 여기 어려운 단어가 오늘 없었어. 심지어 요거 빼면 어려운 단어가 없었어. 블라인드. 그러니까 여러분 블라인드 이게 그러니까 블라인드 데이트이 뭐냐면은 장님 데이트잖아요. 그러니까 생판 모르는 사람끼리 만나서 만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어? 그냥 블라인드가 뭔지 알아요. 그게 무슨 뜻인지 아는데 모르면 할 방법이 없어요. 어? 없어요, 여러분. 조인 뭐 이렇게 간단한 것도 뭐 이렇게 함께 하다 조인 이 뜻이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뭐 심지어 뭐 다 아는 단어지만 디너 같은 것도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정말로 기초회화는 이, 삼천 개 알아야 되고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전문가들도 그렇게 말하는 거고 내가 그래도 좀 드라마를 잘 보고 싶다? 그러면 만 개 정도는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내가 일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이만 개는 아셔야 돼요. 여기 다요. 요거 다요만 만 육천, 칠천 개 될 거예요. 육천 개, 칠천 개. 그 다음에 이제 테드 추가될 거거든요. 여름 전에. 그거 되면 이제 뭐 영어 독립 유니버스도 이제 거의 방점을 찍은 것 같고 제가 좀 진짜 단어를 찐으로 제대로 공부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팔천 개 카테고리, 구천 개 카테고리로 찾아낼 건데 그게 여러분 표본도 구하기도 어렵고 의미가 있어야 돼요. 와이엠비에이는 뭐예요? 유튜브에 공짜로 샤크탱크가 볼 수 있는 게 널렸어. 뭐 몇백 개, 몇천 개 있을 거예요. 널렸어. 어, 너무 좋네 공부하기에. 자동 자막도 나오네. 그다음에 샤크탱크는 이걸 왜 엄선했냐면은 이게 투자가 이루어졌는데 그 후속 결과에 대해서도 구글에서 구글링으로 검색이 되네. 크, 이 정도면 진짜 와이엠비에이다. 그 다음에 그 투자자들이 실패한 내용도 다른 에피소드로 너무 많아요. 거기에서 인터뷰한 내용도. 마크 쿠반 같은 사람들이. 크, 예술이죠. 그렇죠? 그래서 완벽하다. 그래서 천사백 원 무조건 외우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맷돌에 갈린 영어, 우리 진짜 대한민국 성인 영어 회화 독보적 일타가 누구다? 김재우다. 우리 김재우 선생님을 만난 거는 진짜 우리의 행운이다. 영어 회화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그냥 축복 같아요. 김재우 선생님이랑 함께 공부할 수 있다는 게. 그래서 다 인강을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우당탕탕 영어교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